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전 웃음 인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늘 주제는 소개팅에 관한 겁니다. 소개팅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소개팅에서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알짜배기만 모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껏 어디에서도 들어보지 못했던 특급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남들 다 하는 소개팅, 남들이 하는 뻔한 멘트, 남들이 입는 뻔한 복장으로 여자들을 사로잡으실 겁니까? 이제는 소개팅도 바뀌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변해야 됩니다. 내가 변해야 세상이 변하고 내가 변해야 여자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소개팅 나가서 일단 첫 번째 복장. 복장 참 중요한데요. 복장 그냥 신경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옷을 입고 가든 말만 잘하면 여자는 내게 됩니다. 복장 신경 쓰지 마시고. 두 번째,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 말빨, 화법입니다. 화법. 제가 그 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노트 꺼내시고 메모할 준비 되셨나요? 자, 시작합니다. 자, 보통 처음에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 많이 하잖아요. 안녕하세요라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식상합니다. 언제까지 그 뻘쭘한 상황에서 예의 차려가며 안녕하세요라고 하실 겁니까? 그러지 마시고 처음 만나면 이렇게 하십시오. 어? 반가 반가. 너무 이쁘세요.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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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이 가운데 대실요양병원의 같은 병동 종사자인 첫 확진자는 지난 2일부터 증상이 나타났는데도 무려 보름 이상 근무해 화를 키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귀엽게 하시면 여자분들이 빵빵빵 터지실 겁니다.
아직도 병원 내에는 100명이 넘는 입원 환자들이 남아있습니다.
빵빵 터지게 만드셔야 돼요.
2명을 제외하고 100명이 넘는 입원 환자가 모두 확진 판정을 받았던 청도 대남병원의 상황이 재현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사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얘기를 이어나갈 건지, 솔직히 그게 제일 두렵지 않습니까? 보통 이제 잘 못하시는 분들 보면 약간 대화를 이끌어 나가지 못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아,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지? 내가 이 말 했을 때 내가 실수하는 거 아닌가? 내가 이 말 했을 때 여자가 싫어하는 거 아닌가? 이것 때문에 정작 잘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대화가 단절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니, 그런 거 언제, 그런 거 일일이 하나하나 어떻게 신경 써가지고 여자를 사로잡습니까? 머리 아픕니다. 그냥 내 머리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내뱉으세요. 생각하지 말고 필터 없이 내뱉으세요, 여러분.
서울 아산병원은 소아병동에 입원해 있던 9살 여자 어린이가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냥 한번 간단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병원 측은 어제 오후 4시쯤 확진 사실을 확인하고 바로 성북구보건소에 신고했습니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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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아, 너무 이쁘세요.
확진된 어린이 환자는 지난 26일 아산병원 응급실을 찾았고 다음 날인 27일 입원해 신경외과 시술을 받았습니다.
너무 이쁘세요. 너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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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이뻐요. 당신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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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두통 증상을 호소해서 끝까지 갈 때는 상황이었고 이 아이는 지금 고도화 격리병실로 이동하고 있는 상태라서.
여자들은 칭찬을 해주는 거 약합니다. 할 말이 없으면 그냥 칭찬만 하세요, 여러분. 칭찬만. 네?
이 어린이는 서울 아산병원 응급실을 찾기 하루 전인 지난 25일 집단 감염이 발생한 의정부 성모병원에 방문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쁘세요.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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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얼굴도 이뻐, 어깨도 이뻐. 모든 게 다 이뻐.
현재 역학조사관이 조사를 진행 중인데 환자와 보호자가 병동에서 마스크를 뺐는지, 또 동선과 접촉자 수는 어느 정도인지 등을 확인할 방침입니다.
모든 게 다 이뻐. 옷도 이뻐. 구두도 이뻐. 구두도 이뻐. 팔찌도 이뻐. 손목도 이뻐.
서울 아산병원은 환자가 머물던 병실의 주변 입원 환자들을 음압병실로 함께 옮기고 병동 이동 제한 조치도 내렸습니다.
목소리도 이뻐. 칭찬을 해주는 겁니다. 칭찬 폭격기를 날려주시는 겁니다.
또 소아응급실도 폐쇄했습니다.
그러면 여자들은 당신들에게 그 매력에
서울 아산병원은 2,700병상을 갖추고 있는데 추가 폐쇄 여부에 따라 병원 주변 지역 중증 환자 의료 공백 가능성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매력에 푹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밥 먹을 때 여자분들 매너 있는 거 좋아하신다고요?
SBS 김영환입니다.
다 옛말입니다. 매너 있게 해봤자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퇴짜예요.
환자가 급격히 늘고 있는 미국은 병상이 부족해져서 축구장에까지 임시병원을 만들었습니다.
매너 있게 하지 마세요. 그냥 마음대로 하세요.
트럼프 대통령은 전 국민을 마스크 방안도 검토하겠다고 밝혔는데 의료진이 쓸 마스크도 부족한 실정입니다.
예를 들어 돈가스를 먹는다 그러면은 썰어주지 마세요. 그냥 돈가스 먹는다면 오, 돈가스네요.
박진 특파원입니다.
돈가스 좋아하세요? 돈가스 많이 드시고요.
복도까지 빽빽이 들어찬 침대, 뉴욕시의 한 병원의 현재 상황입니다.
돈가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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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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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뿡뿡. 요런 멘트를 날려줘야 여자들이 팡팡 터집니다. 제가 지금 몇 개 알려드렸죠? 처음에 인사하는 거랑 그리고 요런 멘트들 알려드렸죠?
거리에선 시신을 냉동차에 옮겨
이제 한두 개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이는 알려드리지 못하고 비법을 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을
예를 들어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럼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어디 사냐? 혈액형이 뭐냐? 취미가 뭐냐? 예? 질문할 거 많지 않습니까? 그 구두 어디서 샀냐?
다른 지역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어? 어제 뭐 했냐? 어?
워싱턴주에선 축구 경기장에까지 임시병원이 마련됐습니다.
학교 다닐 때 몇 점, 성적 몇 점이었냐? 에?
컨벤션 센터도 칸막이만 갖춘 병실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뭐 하냐? 예? 그리고 뭐 좋아하냐?
미국의 인구 1000명당 병상 수는 2.7개, 한국의 6.5개의 절반도 못 환자 수가 워낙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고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많은 대학병원들이 재정난에 문을 닫는 의료시설 부족의
하늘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 에? 클럽은 가봤냐? 에? 집안은 빵빵하냐? 에? 결혼은 언제 할 거냐? 에? <laughs> 나 좋아하냐? 에?
나랑 사귈 거냐?
악화 위기로 치닫는 상황에 트럼프 대통령은 전 국민에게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는 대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가차없이 <laughs> 질문을 팍팍팍 팍팍 팍팍팍 날려주세요.
We're getting certainly the number of masks that you need. I just have a suggestion on that.
질문을 <laughs> 날려주세요.
For a period of time, not forever.
질문을 날려주세요.
미국 언론들은 그러나 의료진들에게조차 마스크가 부족한 상황에서 전국민 마스크 착용이 가능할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여러분.
워싱턴에서 SBS 김효주입니다.
아, 미친.
우려했던 이탈리아에 이어서 스페인도 올라섰습니다.
여러분, 할 말이 없을 때는 그냥 질문,
유럽 전체로는 확진자가 46만 명을 넘어섰는데 당국 책임자들의 수난도
이것저것 질문만 해도 시간 가고요. 그리고 당신의 매력, 질문을 함으로써 나는 너한테 관심이 있다를 어필하는 거기 때문에
스페인 수도 마드리드에 조기가 내걸렸습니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사망자들을 추모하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7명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소개팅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봤는데 다음번 시리즈 2탄에서도 여러분들께 좋은 비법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의 사망자는 7,700여 명, 이 가운데 절반이 마드리드에서 나왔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스페인의 확진